갔을 거야. 근데 여백 여백이 있는데 엄마는 계속 그냥 여기서 아빠 뒤따라 가고 있는데 갑자기 왼쪽으로 이래버리는 거야.
있으니까 거기로 가- 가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엄마가 어, 어, 왜 여백이 있는데 왜 또 왼쪽으로 가 하면서 틀면서 그러고 사고가 나버린 거야, 생각이.
순간적으로 팍
근데 왜?
어떤 느낌이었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이제 아빠는 더 이상 이야기 안 할 거야.
아니 더 가도 되는데 왜 거기로 구, 나중에 넘어지고 난 다음에 보니까 거기가 자전거 여백이 있다 하는 도로가 보이는 거야.
어,
넘어지고 난 다음에.
응, 응,
근데 그 도로가 안 좋아. 두들두들하니 안 가. 엄마는 그냥 이리 가버려.
응, 응.
왜냐 이 도로가 있으니까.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 왜 그때 그, 그 도로로 올라가. 둘 다 더들더들.
저는 절대 아빠가 앞에 안 가고 내가 엄마 앞에 가게 한다.
아 시끄러. 니 혼자 가.
그래도 함께 가.
신호등마다 서자 막히잖아. 아빠 뒤지겠는데 입에서 욕
아빠, 아빠 표정 봐.
너무 즐거워 보이는데?
얼마 얼마 아무튼 그래 그래갖고 와갖고 왔는데 이제 그때만 그때만 해도 이렇게 통증만
자, 아, 아, 아,
아, 화해, 화해.
통증만 있는 가야 되겠다. 그러고 병원에 갔는데
아,
야, 화해 한 입 빨리 먹고, 빨리 먹어.
화해 한 입이 아니야. 그건 화해가. 근데 그 정보를 알아도
아, 자, 아, 아.
미안한 마음이래. 한 입 하셔.
미안한 마음은 그날 전화 누르면서 니는 집에 가서 살아라.
아, 근데 그 양주를 젓가락으로 돌리는 거 아닌데, 양주는.
니 집에 가서 살아라. 나 집에 가서 니 보겠다.
음, 양주는 젓가락으로, 양주는 젓가락으로 돌리는 게 아닌데.
내 그랬다. 정말로. 응? 근데
음, 해피엔딩.
요, 요,
뭐, 뭐, 왜 그런 거야?
해야 돼, 해야 돼.
전에 보이지 않던
프로 유튜버의 삶을 해야 돼.
그대의 모습은 장미.
이거는 내 세상 이거 맞나?
근데 그 한두 마리 똥이 아닌 거 아니야?
응, 여러 마리야. 알아. 응. 장갑 끼고 해라.
이거 모자 좀 모자.
엮어봐야지.
응? 아, 자, 이거 상우가 시킨 거구나. 블루 리버.
광고가 있어?
음, 푸른 강.
그 river, 음, 푸른 강.
블루리버.